자, 천자문 주에 또 달려갑시다. 백칠십칠 항에는 뭐가 나오느냐? 성궁기계가 나오는군요. 성, 궁, 기, 계. 한번 써볼까요? 살필성자, 이렇게 살필성자. 아, 또 눈으로 살피네. 이게 눈목자가 붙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궁. 아, 이거 몸소 궁자네. 그렇죠? 몸소, 몸, 몸이나 몸소 궁자. 자, 그 다음에, 에, 기자는 속일 기자예요. 기롱, 기롱, 속일 기자. 주로 말로 속이죠. 말로 속이기 때문에 말씀은 들어가고, 이 어찌 기자가 들어가네요. 그렇죠? 이게 기롱기, 속일 기, 살필 기. 아, 여기서는 살, 살핀다는 뜻으로 쓰였네. 살피고, 걔는 일단 말 경계하는 거, 말 경계하는 거. 자, 그래서, 에, 성궁, 몸을 반성, 몸, 몸을 반성한다. 그 다음에 반성해서 잘 살피고 경계하며, 알겠죠? 예, 신하가 그 스스로 그 몸을 살펴 언제나 비판과 풍자와 경계가 올 것을 생각한다면 스스로, 스스로 마땅히 벼슬에 나아감을 어렵게 여기고 물러나기를 쉽게 할 것이다. 자, 그 다음에는 백칠십팔 항 총증, 총, 증, 항, 극 이렇게 되네요. 이 총자, 총자는 이제 총애, 괴м, 사랑해 주는 거, 총애. 뭐 어렵지 않죠. 이 뭐 용되는 거야, 용되는 거. 이렇게 지, 지붕 아래 용이 된다. 용용자 들어가네요. 이게 총. 에, 사랑받는 거죠. 그 다음에 증, 증가한다, 증가한다, 늘어난다, 증. 총애가 늘어날수록 항, 겨룰항, 항거할 항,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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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 항거할 항, 겨룰항, 높을 강, 막을 강, 들 강. 여기서는 항입니다. 예, 저항이 온다 이거죠. 극, 아주 극, 응? 극한의 저항이 온다. 예, 이 극자는 가장 극자, 다할 극자.
알았죠? 그래서 예, 은총이 더하면, 총애가 더하면 크게 이를까 걱정하라. 에, 이 저기 뭐야, 은총이 자꾸 자기한테 오면은 남들이 또 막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런 게 아주 극심해진다 이런 얘기예요. 알겠죠? 자, 영광과 은총이 더욱 높아지면 마땅히 극에 이를 것을 걱정해야 하니 옛사람들이 은총을 받으면 위태로움을 생각한 것이 이 때문이다. 에, 주역 건괘도 나와요. 봅시다. 에, 건은 시작하고 자라며 이루고 완성한다. 초구는 잠긴 용이니 쓰지 말라. 구인은 나타난 용이 밭에 있으니 대인을 봄이 이롭다. 구삼은 군자가 날이 다하도록 굳세고 굳세어서 저녁에 두려, 두려워하면 위태로우나 허물은 없다. 구사는 혹 뛰어 못에 있으면 허물이 없다. 구오는 나는 용이 하늘에 있으니 대인을 봄이 이롭다. 상구는 높이 오른 용이니 후회함이 있을 것이다. 아, 여기에 총증 한극이 나오네요. 근데 진짜로 이건 뭐 일단은 점책이군요. <laughs> 점책. 주역은. 자, 그 다음에 백칠십구로 가봅시다. 백칠십구. 백칠십구 항에는 태욕 근치부터 나오네. 태욕 근치. 이 태자는 이제 거의 태자, 위태로울 태자, 위태태, 거의 태. 자, 이렇게 쓰네요. 그 다음에 욕, 아, 욕, 욕될 욕, 욕할 욕, 욕할 욕자. 그 다음에 가까울 근자, 치, 치욕 치자, 부끄러울 치자. 알겠죠? 태욕 근치. 자, 위태로움과, 위태로움과 욕을 당하여, 예, 치욕에 가까우니, 치욕에 가까워지니, 이런 얘기네요. 자, 예, 노자가 예, 만족함을 알면 욕되지 않고 그칠 줄 알면 위태롭지 않다라고 했으니, 신하가 부귀해지고도 물러가지 않으면 반드시 위태로움과 욕을 당하여 치욕에 가깝게 될 것이다. 자, 예, 노자 사십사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노자는 보통 도덕경이라고 하죠. 도, 노자라는 책 또는 도덕경 이렇게 부르는데, 이름과 내 몸 가운데 어느 것이 더 가까운가? 내 몸과 재물 가운데 어느 것이 더 소중한가? 얻는 것과 잃는 것 가운데 어느 것이 더 걱정되는가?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지나치게 좋아하면 반드시 그만큼 크게 낭비하고, 너무 많이 쌓아두면 반드시 크게 잃어버린다. 만족할 줄 알면 욕되지 않고 적당할 때 그칠 줄 알면 위태롭지 않다. 그렇게 하면 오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꼭지의 마지막 자 백팔십을 보겠습니다. 백팔십 항에는 자, 에, 임고행즉, 임고행즉, 어디 어느 곳에 임고면이 있던데. 자, 임은 수풀림자예요. 수풀림자. 수풀림자에다가 그 다음에 언덕 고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언덕 고자. 언덕 고자는 옛날식으로 써볼까요? 조선시대식으로 언덕 고자를 쓰면, 자, 이렇게, 이게 언덕 고자입니다. 에, 둔덕, 둔덕고, 언덕고, 나아갈 고, 불을 호, 뭐 소리 끌 고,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쓰이네요. 근데 언덕이에요. 숲과 언덕. 자, 행즉, 에, 행여 행자, 행여 행자는 자, 이렇게 이렇게 쓰죠. 행여행, 발할행, 행복행, 고일행, 순행행, 자, 다행행, 임고행즉, 곧즉자, 곧즉자 이렇게 됐죠. 예, 숲 우거진 언덕으로 아주 즉시 나아가야 한다. 그런 얘기구나. 알겠죠? 즉시 나가는 게 행복하다.
뭔가 다 가득 찼으면 물러서서 이렇게 조용한 게, 곳에 가서 산속에서 언덕 속에서 사는 게 좋다 이거죠. 자, 에, 숲 우거진 언덕으로 나아가야 한다. 이미 그칠 줄 알고 만족할 줄 아는 뜻이 있으면 숲 우거진 언덕으로 나아가 천성을 온전히 보존할 것이다. 그런 얘기로 아, 저도 다 이렇게 은퇴하고 숲 우거진 언덕, 임고로 가고 싶습니다. 자, 이상.